우리 사회에 더 이상 영웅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며 영웅이 점차 사라져가는 그런 현상에 대해서 안타까운 우려의 목소리를 이제 던지는 분들이 더러 계십니다. 오늘은 과연 우리 사회에서 영웅이 사라지고 있는지 그런 점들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77년도에 그 Senior Scholastic Survey라고 미국에서 실시한 여론조사의 결과인데요. 영웅이 있는가 없는가를 조사하고 있으면 어떤 사람인지 그 이름을 이제 쓰게 했는데요. 1위는 제리 루이스라고 미국의 코미디언이면서 영화 감독이 그 1위로 이제 미국인들이 생각하는 영웅으로 선정되었고요. 2위는 1976년도에 그 바로 전에겠죠. 1976년도에 그 나디아 코마네치라고 루마니아의 유명한 체조 선수가 그 2위로 이제 미국인이 생각하는 영웅이었고요. 3위는 영웅이 아예 없다라고 이제 미국인들이 이제 밝혔고, 4위는 폴 마이클 글래저라고 그 TV 탤런트가 4위로 선정이 되었고, 5위는 600만 불의 사나이로 우리에게도 잘 알려진 그 리 메이저스가 이제 그 5위가 되었고요. 6위는 그 서부 영화의 단골 주연을 맡았던 존 웨인이 이제 6위가 이제 되었고요. 7위는 도로시 한밀이라는 그 76년 몬트리올 올림픽에서 미국의 피겨스케이팅 선수가 이제 금메달을 땄는데요. 이분이 바로 그 7위로 선정이 되었고, 8위는 브루스 제너, 요즘은 케이틀린 제너라고 부르더라고요. 저도 이제 찾아봤더니 76년도에 그 철인 10종 경기에서 우승한 미국의 그 남성이었는데요. 현재는 그 이 성전환을 통해서 여성으로 이제 성이 바뀌어서 이제 케이틀린 제너라고 여러분들이 혹시 찾아보시면 이렇게 아마 이제 많이 이제 그 언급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9위는 오제이 심슨이라고 미국의 그 미식축구 선수가 그 9위에 올랐는데요. 1위부터 9위까지를 보면 없다라는 거를 제외하고는 그 연예계나 또는 운동선수가 그 미국인들이 생각하는 영웅으로 이렇게 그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 말은 전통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영웅의 모습들이 요 결과만 놓고 보면 점차 사라져가고 있다라는 그 우려의 목소리는 충분히 가능한 것 같습니다. 자, 1970년대에 미국의 그 언론인, 정치인, 또 문화비평가, 뭐 역사가 할 것 없이요, 그 많은 사람들이 미국에서 70년대에 영웅이 사라져가고 있다라며 상당히 우려하는 목소리가 이제 여기저기서 들려 나왔는데요. 그런 목소리는 책과 글로서 전달됐을 뿐만 아니라요, 많은 잡지에서도 그 제목을만 보더라도 그 미국의 그 영웅이 소멸하고 있다라는 점들을 우리가 깊숙이 알 수가 있을 텐데요.
뭐 예를 들면은 그 Why We Kill Our Heroes, 우리는 왜 영웅들을 죽이는가부터 시작을 해서요. 뭐 Dearth of Heroes, 영웅의 결핍, Disappearing Heroes, 사라지고 있는 영웅들, Vanishing American Hero, 사라지고 있는 미국의 영웅, 또 The End of the American Hero, 사라져가는 미국의 영웅의 종말, 뭐 이런 제목들이 1970년도에 각종 잡지의 이제 제목을 장식을 했었습니다. 아마 이런 점만 놓고 보면 미국이 그 현대에 들어와서 특히 70년대를 전후해서 영웅이 소멸하고 있다라는 주장이 충분히 설득력 있게 이제 받아들일 가능성이 이제 높았고요. 그 현대 한국을 한번 살펴보면요. 우리나라의 경우는 그 70년대에 미국이 실시한 것과 같은 다양한 그 연구나 또는 여론조사가 없어서요. 최근에 과연 그러면 영웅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한번 제가 그 언론 기사를 한번 살펴보았는데, 그 2018년도에 영웅 부재라는 제목의 그 아이굿뉴스의 기사에서는 이 시대의 영웅을 말하라면 언뜻 떠오르는 인물은 없다라고 70년대 미국의 상황과 비슷한 언급을 이제 하고 있고요. 또 2020년도에 경기 북부시민신문도 이제 비슷한 의미로 영웅이 실종됐다라고 이제 그렇게 기사에서 그 쓰고 있고, 그 다음에 21년도에 중앙일보에서는 영웅은 없다라면서 현대사회에 지금 우리가 동시대를 살아가는 이 사회에서는 영웅이란 이제 존재하지 않는다라며 영웅의 그 사라져가는 모습들을 상당히 안타까워하고 우려하는 모습을 이제 그 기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영웅이 소멸하고 있는지, 그 소멸론에 대한 오류가 혹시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요. 아마도 여러분들께서 간단히 영웅이라는 제목으로 인터넷 기사 표제어를 넣고 기사를 검색해 보시면, 인터넷 검색을 해 보시면 사실은 영웅이란 단어가 아주 많이 떠오르는 거를 이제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영웅이 소멸한다기보다는 영웅은 예전에 우리가 생각했던 영웅의 모습이 아닌 다른 모습으로 바꿔가고 있다라고 설명하는 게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즉 다시 얘기하면 영웅 소멸론은 영웅 개념의 변화를 포착하지 못한 이제 그런 결과일 뿐인데요. 과거의 영웅이라 그러면 국가나 민족이나 국민이나 이러한 거대한 담론을 배경으로 아주 특별한 재능의 개인이요, 엄청나게 큰 업적을 이제 이루었을 때 붙이는 이름으로 영웅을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전에도 한번 설명을 한 두세 번 드렸지만은 이런 이 전통적인 영웅상들은 현대사회에서는 더 이상 맞지가 않을 뿐만 아니라 문제도 상당 부분 있어서 이 최근에 현대사회에서는 영웅의 개념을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고 있는데요. 평범한 개인의 비범한 행동을 이제 초점을 두고 영웅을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영웅이라는 의미 자체는 사실상 상당한 변화를 이제 보인다고 이제 알 것 같습니다. 따라서 영웅은 소멸한다기보다는 영웅의 개념이 변화하였고 그 개념의 변화를 쫓아서 우리가 우리 사회에서 희망의 상징으로 영웅을 계속해서 찾아내고 발굴하는 노력들이 동반되어야 할 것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영웅은 소멸하는 것이 아니라 영웅의 관점이 변하고 있다라는 그러한 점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